문서핑 샤워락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문서핑 샤워락 이 부분을 이렇게 눌렀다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 요거는 물을 끊어주는 역할을 하고요. 여기 보면 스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하면은 물살이 약해지고 수압도 약해지겠죠. 이렇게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 돌려주시면 되고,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쪽 부분으로 강력한 수압에 의해서 물이 세게 나옵니다. 이 기능은 비데 기능 및 청소할 때 아주 용이하겠죠. 그리고 중간에 두시면 여기와 여기 가에 있는 이 동시에 물살이 나오고요. 저 끝으로 이렇게 하시면 바깥쪽으로만 이렇게 물살이 나오는 그런 세 가지 모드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하 좌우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이 이렇게 회전이 되죠. 예, 그렇게 되면서 아주 좁은 공간에서는 이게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무지하게 여기 그 활용도가 높은 아주 편리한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문서핑 샤워락 안에는 이런 필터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 필터는 반드시 요것처럼 그 위에 구멍이 몇 개인가 지금 이렇게 뚫려 있죠. 이렇게 해서 항상 위쪽을 향하, 향하게끔 이렇게 해 주셔야 어, 녹물이라든지 어, 여러 가지 이물질을 제거하는 기능을 어, 잘 수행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끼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게 그냥 끼우면 잘 안되고 여기 안에 그 뭐 비누물이나 아니면 로션 같은 걸 발라서, 물론 여기다 발라주면 더 훨씬 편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끼우시면 아주 편하게 장착이 됩니다. 이게 샤워락은 아주 고급 소재의 그 실리콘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밀착력도 좋지만 그 뭐 인체에 거의 무해하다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흡착력 또한 이렇게 엄청나게 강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문서핑 샤워락, 현존하는 샤워기 중에 가장 그 다양한 여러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 어, 많은 사람들한테 호평을 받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물론 샤워락 이 제품 역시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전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.